안녕하세요. 밀크캣입니다. 오늘은 제가 화장을 지우기가 너무 아까워서 이제 뭔가 다시 메이크업하는 영상을 찍을 수 없고 뭘 할까 하다가 갑자기 타로 카드가 떠올랐어요. 제가 타로를 2008년부터 시작해서 12년 됐고 이제 13년에 접어들게 되는데, 타로 카드도 혹시 재밌는 게 약간 성향들이 있는데요. 누구는 취직운을 되게 잘 보고 제 친구들 중에 누구는 뭐 금전운을 되게 잘 보는 친구도 있고 막 다 되게 다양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연애운을 정말 잘 맞춰요. 연애운이랑 금전 그 두 개를 되게 자신 있어 하는 편인데, 제가 옛날에 강남 사모님들한테도 타로를 치러 다닌 적이, 출장을 다닌 적이 있고, 그 강남 사모님들한테 안 친 지 거의 6년 정도 되어 가거든요. 그런데도 아직도 어떻게 제 번호를 알아가지고 아직 타로 치시냐고 연락이 올 정도로 제가 한때 살짝 <laughs> 신점이나 사주가 큰 가지면은 타로는 잔가지라고 생각을 하는 타입이에요, 저는. 오늘 그 썰을 한번 몇 개만 풀어볼까 해요. 먼저 첫 번째는 제가 처음으로 쳤던 타로를 아직도 기억을 해요. 진짜 12년이 이제 지나서도 기억을 하는데, 이 카드가 저랑 12년 된 카드예요. 제 첫 카드이고 제가 애정을 가장 많이 줬고 제 손에 제일 잘 감기고 저의 말을 되게 잘 들어주는 동기 오빠의 연애운을 쳐줬는데, 너무 재밌었던 게 그때 이제 저랑 제 친구들이랑 그 동기들이랑 이제 타로를 배우면서 4명이었나 3명이었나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오빠가 너네 타로 시작해? 그러면은 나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랑 어떤지 좀 타로 좀 봐줘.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세 명이 알겠어요 오빠 하면서 그 오빠의 연애운에 대해서 이제 그때는 막 책 보면서 책 읽고 해석하면서 하나하나 치는 진짜 걸음마 떼는 수준이었거든요. 그때 딱 타로를 쳤는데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세 명 다 조만간 곧 헤어져요로 나오는 거예요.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조만간 곧 헤어져요로 나오고, 그 헤어짐의 요인이 다 원인이 여자였어요. 오빠가 문제가 아니라 여자친구 뭐 바람이 났나 또 이런 식으로 어쨌든 헤어진다라고 났는데, 그래서 그 오빠가 그때 당시에는 무슨 소리냐고 우리 되게 알콩달콩하고 너무 잘 연애하고 있는데 에이 이거 미신이 했는데 3일인가 4일 후에 헤어졌다고, 너는 대박이라고, 얘 나 다음 여자친구 언제 올지 좀 찾아달라고 막 이렇게 할 정도로 그때 보고 좀 잘 맞는다, 우연이어도 신기하다라고 하면서 이제 빠지게 됐는데, 이게 첫 번째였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되게 많은 걸 맞췄는데 제 기억에 또 남는 게 제 절친, 이제 같이 타로 시작했던 절친의 결혼을 제가 맞춘 거였는데, 이 친구가 남자친구분하고 이제 형부지. 그분하고 굉장히 진지하게 사귀어온 있었는데 뭐 그냥 이제 막 서로 이게 서로 이제 타로 봐주는 그게 있는데 갑자기 저한테 야, 나 연애운을 이전까지 쳐달라고 소리를 많이 안 했는데 연애운 좀 쳐봐. 나랑 오빠랑 뭐 어떻게 될 것 같니? 딱 이렇게 물어보길래 저는 이제 타로 카드 그 뜻도 읽지만 저는 이미지 리딩을 되게 많이 해요. 딱 약간 머리에 떠오르는 그게 있어가지고 이 이유는 약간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아무튼 그래서 이미지 리딩을 많이 하는데 그때 친구의 오케이 알겠어 너랑 니네 오빠 연애운 친다 하면서 셔플이랑 다 해서 쳤어요. 근데 쳤는데 정말 제가 그때 뭐라 했냐면 저도 모르게 탁 보이면서 딱 튀어나오는 게 야, 너 일주일 후에 토요일 날 너네 오빠가 꽃 들고 와서 청혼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뭐라 했냐면은 그 친구 에이 뭐? 에? 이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그 뒤에 하면서 야, 근데 너 결혼 대박이다. 너 니네 오빠가 집회 오고 이 오빠가 준비가 이미 다 되어 있네. 너 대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정말로 일주일 후 토요일 날 오빠가 그 이제 형부가 제 친구네 집 앞으로 장미꽃을 들고 와가지고 문 앞에서 무릎 꿇고 청혼을 하고 이미 집이 준비되어 있다 하면서 <laughs> 너는 몸만 오면 된다 하면서 진짜 집이 있었던 거예요. 그것까지 제가 다 맞췄어요. 실제로 결혼을 했고 굉장히 잘 살고 있어요. 그 타로는 저희 친구들 사이에서도 아, 너무 대박이었다, 너무 소름 끼쳤다 하면서 아직도 화제가 되고 있고 그 친구도 되게 잘 봐서 제 <laughs> 연애운들 되게 잘 맞췄어요. 막 하면서 너는 왜 그런 쓰레기들만 사귀냐? 막 이런. 그게 또 두 번째 썰로 기억이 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뭘 얘기할까? 많은 얘기 중에서 아, 그래 내가 그 강남 사모님들의 타로를 치러 다니게 된 계기의 점 중 하나인데 제가 학생 때 인사동에 이게 유리 공예 샵에 굉장히 멋있는 곳이 있었어요. 지금 이제 없어졌는데 막 목걸이 하나에 300만 원, 막 600만 원 이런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스토리텔링을 하면서 이 제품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걸 다 말하면서 막 판매를 해야 되는 그런 곳에서 언어적인 이런 대화법을 되게 많이 배웠는데 아무튼 거기에서 일을 하는데 주말에는 조금 손님이 있는데 평일에는 정말 손님이 없는 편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알바를 하면서 너무 심심하니까 책을 가져가서 읽기도 하고 아니면 타로 공부를 그때 되게 많이 했어요. 손님 없을 때. 어차피 들어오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리고 사장님도 그래도 된다 했고 그래서 그때 타로 막 치고 있는데 밖에서 이게 어떤 분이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가게를 이렇게 싹 보시는 거예요. 이제 구경 삼아. 그래서 그때 막, 아, 뭐 보러 오셨어요? 그래서 아니요, 그냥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막 대기하고 있고 하는데 그분이 책상 위에 놔둬 있던 제 타로를 보신 거예요.
근데 그 타로를 보시더니 타로 칠 줄 아세요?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아, 네, 저 타로 칠 줄 안다고 그랬더니 그럼 혹시 자기 타로 봐줄 수 있냐? 복채 줄 테니까 타로 좀 한번 쳐봐달라라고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타로를 볼 때 무조건 대가를 받거든요. 안 받으면은 제가 많이 아파요. 아프거나 그 다음 타로 치는 것들이 잘 약간 이미지 리딩이 안 돼요. 약간 흐릿하게 보이거나 안 보이거나 이래가지고 아무튼 대가를 무조건 받는데, 그런데 이제 그분이 쳐달라고 해서 이제 얼마였지? 10,000원인가를 주시더라고요. 제 기억에. 10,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줘가지고 이제 그분도 별 기대를 안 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셔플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또 딱 이미지 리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데 혹시 그림 파세요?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알았냐고, 여기 바로 앞쪽에 갤러리가 하나 있는데 자기가 이번에 그 갤러리에서 갤러리 지금 전시를 한다. 그러면서 그림이 팔려야 하는데 제일 비싼 그림 팔고 싶은 그림이 하나 있는데 지금 갤러리 오픈한 지 3일째인데 아직도 그 그림이 안 팔리고 있어가지고 너무 걱정된다라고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딱 봤더니 목요일인가? 그러니까 그 날로부터 며칠 지나고가 목요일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딱 할 때 목요일 날 법조계 있는 분이 오셔가지고 그림 사가요 라고 딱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법조? 이래서 제가 변호사나 검사나 뭐 그쪽인 것 같다고, 아무튼 법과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이 그 그림을 사갈 거고 굉장히 좋은 가격에 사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분도 뭐 이제 큰 기대를 안 했겠지. 그래서 뭐 맞으면 그럼 너무 좋겠다. 그래서 잘 봐줘서 고마워요. 좋은 말 해줘서 고마워요 하고 가셨는데 그분이 다시 오신 거예요. 다시 오셔가지고 어떻게 맞췄냐고, 정말 그날 변호사분이 와가지고 그 그림을 사갔다. 너무너무 놀랐다 내가. 그래서 내 친구들이 안 그래도 타로 보고 싶어하는 친구들 많은데 내가 이제 좀 소개를 해주고 싶다 해가지고 그때 제 전화번호를 알려드리면서 이제 그렇게 강남 사모님들 타로를 치러 다녔는데, 관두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 그 사세예요. 제가 절대 그 일들에 대해서 뭘 받는지는 그건 발언을 하지 않을 거예요. 네, 정말 저는 실제로 이렇게 이제 봐드리러 다녔었는데 제가 하기 힘든, 일반인으로서 산 제가 감당하기 힘든 스토리들이 <laughs> 너무 쉽게 날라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것들일 거예요. 막 정말 이래? 이게 드라마가 아니야? 이런 일들에 대한 질문을 너무 쉽게 하니까 이게 제가 생각보다는 좀 양심적인 사람인가 봐요. 그래서 뭔가 그 질문을 아무렇지 않게 받고 있는 게 뭔가 이건 되게 도리로서 인간적으로서 이건 아닌데? 라는 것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그래서 힘들어서 관뒀거든요. 아무리 돈을 더 준다 해도 관뒀는데, 그때 다니면서도 여러 가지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승진 물어보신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도 제가 몇 번 이제 맞추고 하면서 계속 아직까지 이렇게 연락이 오고 있지만 저는 이제 하진 않습니다. 제 친구들만 이제 봐주고 개인 혼자서 이제 자기 만족으로 하고 이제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타로가 되게 굉장히 잘 맞을 때가 분명히 있어요. 무속인들도 케바케인 게 같은 무속인이라 해도 누구는 영안이 있고 누구는 잘 듣고 이게 다 특성이 달라요. 다 같은 무속인이어도. 근데 저희 타로도 제가 알기로는 저같이 이미지 리딩이 확확 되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들린다고도 하고 막 이렇게 다 다르거든요. 누구는 그냥 뭔가 느껴진다고 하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지가 딱 떠오르는 게 약간 그런 신줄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그런 게 떠오르면 너는 다 맞았을 거라고 하는데 네, 그 이미지 리딩이 떠올랐던 것들은 다 맞았어요, 저는. 저도 틀린 케이스가 있었고 하다 보니까 있는데 믿거나 말거나는 여러분의 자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만약 내가 좀 촉이 좋거나 아니면 뭔가 새로운 취미를 만들어 보고 싶다 하면은 타로 참 추천하는데 빡세요. 왜냐면은 그 카드를 다 뜻을 외워야 되고 정방향도 외우고 역방향도 외우고 스프레드도 다 외우고 셔플하는 것도 연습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좋은 취미이긴 하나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는 접근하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 밀캣의 썰은 여기까지. 좀 재미있었기를 바라면서 그러면은 안녕. 다음엔 또 뭔가 재밌는 이야기 떠오르면 가져올게요. 안녕.